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의식주와 관련하여 국가기관에 납품하고 인가나 허가를 받거나 발명 특허를 얻고 아들이나 여형제의 아들을 시누이가 양육해주고 성실하고 금전운이 좋고 신용을 얻고 침술이나 점성술을 배우고 한의사가 되고 형제나 지인의 도움으로 회사를 설립하고 동업을 하거나 재정, 재정 도움을 받거나 거래처의 협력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시외가를 돕는 운입니다. 아들 낳고 시, 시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자신의 정부와 아들을 낳고 금전운이 있고 유흥업이나 요식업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고 몸이 약할 수 있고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시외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고 겁살운의 능란한 화술로 재물을 획득하고 외교 활동을 하고 조모나 시외가의 덕을 보는 운입니다. 큰 벼슬을 하거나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되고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고 외가 덕을 보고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불운으로 나쁜 운으로 의식주 활동 중에 소화기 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유행성 질환, 피부질환, 신경성 질환으로 고생하고 무주택자가 될 수 있고 변심하거나 주변의 변화로 매사가 지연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없어 사업을 실패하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실물이나 배임으로 손실을 당할 수 있고 이혼수가 있습니다. 아들의 병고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피임을 잘못하여 낙태를 하거나 유산을 하고 출산할 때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들에 대한 기대가 커서 부부 불화하고 속을 썩일 수 있고 손재수가 있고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시외가와 불화하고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고 겁살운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를 하는 운입니다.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고 형살운에 해당하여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을 받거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를 당할 수 있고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자가 만나 남녀의 삼각, 삼각관계에서 경쟁이 치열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